아직까지는 좀 큰 걱정을 안 해도 된다. 단순한 그냥 디자인 영감을 받는 거. 아, 기계는 이렇게 디자인을 하는구나. 그죠? 가끔씩 보면은 상상하지 못한 그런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강의를 하게 하는 힘입니다. 꼭 구독해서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뭐 AI 시대로 접어들어 가지고 지금 뭐 온 사회가 굉장히 혁신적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이게 뭐 매일매일 신문을 봐도 AI가 뭐 다 나오는 그런 사회가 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인공지능 관련해서 좀 공부도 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 그냥 단순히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공부하는 게 아니라 저는 가급적이면은 어떤 거를 공부하거나 뭐 어떤 뭐 프로그램을 할 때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일종의 뭐 실사구시죠, 실사구시. 그런 차원에서 이제 공부도 하고 개발을 하는데, 꼬마빌딩 같은 경우는 사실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이 너무 많잖아요. 대형 사무소는 뭐 통계적으로 따져보면은 0.03%? 전국에 16,000개 건축사 사무소에서 직원 한 300명 이상 된 사무소는 거의 한 0.03%가 된 것 같아요. 대략 한 50개 내외? 나머지 대부분의 건축사 사무소는 이제 소규모 건축물로 사실 업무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제 꼬마빌딩은 대략 뭐 근생 건물도 될 수도 있고 다가구 다세대인데, 이제 소규모 건축사 사무소에서 많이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중점으로 해서 사실 좀 테스트를 많이 했죠, 인공지능으로. 그래서 뭐 기술이 날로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꼬마빌딩 디자인 시리즈로 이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많이 하면서 그래도 좀 이런 결과물은 좀 써먹을 수 있다, 현장에서. 그런 차원으로 이제 그런 디자인만 묶어서 이제 한번 팔아봤죠, 제가 꼬마빌딩 전자책을. 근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좀 구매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2023년 8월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AI 그 프로그램을. 그러다 보니 거의 한 1년, 거의 한 2년째 다 돼가는데, 실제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좀 많은 분들이 디자인을 좀 보고 업무에 참조하시면 좋겠다, 그런 차원이고, 사실 그 책값이 비싸요. 작품집이. 주로 이제 미니 빌딩, 스몰 빌딩, 뭐 꼬마 빌딩 그래가지고 그런 책들이 인기가 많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소규모 건축 사무소에서 작은 건물들 설계하는데 디자인 레퍼런스로 많이 보잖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한 20개 작품 정도 실리는데 한 10만 원 정도예요, 책 한 권이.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한 50개를 싣고 10,000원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뭐 굉장히 저가로 디자인을 참조할 수 있는 레퍼런스를 좀 제공한다, 그런 차원에서 10권까지 지금 나왔는데, 지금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하고 있고 페북이나 SNS에 올리기도 하는데, 또 좋은 작품들은 PDF로 엮어서 전자책으로 지금 내보내고 있죠. 그게 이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지금 할 수 있는 뭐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디자인 레퍼런스로 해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좀 설계에 응용하셔서 좋은 디자인을 좀 많이 내주시면은 좋겠다, 그런 차원입니다. 제가 한 2년 정도 이제 이미지 생성 AI거든요. 미드저니하고 뭐 달리도 있고, 지금 뭐 이미지 생성하는 내용들도 지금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동영상도 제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비용 문제거든요. 비용 문제긴 한데, 그리고 이제 어떤 분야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가 관건이긴 해요. 그러니까 소라 같은 경우는 광고업계에서는 혁신적인 툴로 지금 자리 잡을 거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 프롬프트만 가지고 실사와 같은 동영상을 만들어내니까. 근데 건축 설계 쪽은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멀었다라는 게 제 결론이에요. 그리고 인공지능이 나오면은 현업에서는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나와야 되거든요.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통해서. 근데 그게 안 돼요. 그리고 결과물이 나와서 그거를 수정을 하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결국은 미드저니 프로그램 한정해서 얘기를 하면, 미드저니의 그 엄청난 데이터 안에 내가 이제 프롬프트를 넣어서 어떤 결과물을 요구를 하면 한 4개가 옵션이 나와요. 근데 그거는 AI가 제안하는 디자인이 4개예요. 근데 그 중에서 내가 하나를 선택해요. 선택해서 다시 조정하고 조정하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정말 원하는 대로 조정하기는 쉽진 않아요. 단순히 그건 디자인에 참조할 수 있는 이미지 레퍼런스예요. 이미지 레퍼런스. 그건 뭐냐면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가 건축 작품이라든가 잡지를 보잖아요. 잡지를 보고 어떤 그 잡지에 나온 작품의 그 디자인을 보고 응용을 하잖아요. 자기가 변형을 하고. 그거랑 똑같다고 봐요, 저는. 근데 문제는 이제 AI가 나온 결과물을 가지고 어떻게 내 실무에 적용을 할 거냐가 핵심 포인트인데, 디자인 이미지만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현업에서 적용하려면 그걸 내가 다시 그걸 가지고 와서 디자인을 또 해야 돼요. 똑같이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현재는 그냥 우리가 앱에서 보는 뭐 핀터레스트라든가 수많은 디자인 앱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매일매일 올라오는 해외 작품들. 그럼 결국은 그냥 준공사진이든 CG든 이미지로 우리가 흡수를 하잖아요, 디자인을. 그거랑 별 차이가 없다, 제가 보기에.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제 생각은. 이거를 <laughs> 현업으로 가져오려면 쉽게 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현업에서는 내가 대지가 60평인데 건폐율 60% 적용해서 뭐 바닥 면적 20평짜리 근생을 하고 싶다. 그럼 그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게 안 돼. 면적을 맞출 수가 없어. 거기까지 가려면은 엄청난 노력을 해야 돼요. 엄청난 프로그램 개발과 엄청난 그 데이터를 가져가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AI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런 시간이 오겠죠. 만약 예를 들어서 5층짜리 프로젝트에 대한 이미지가 나오는데 거기에 도면을 만들어줘. 그럼 얘가 도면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거기까지가 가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큰 걱정을 안 해도 된다. 단순한 그냥 디자인 영감을 받는 거. 아, 기계는 이렇게 디자인을 하는구나. 그죠? 가끔씩 보면은 상상하지 못한 그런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아, 이렇게 기계는 이렇게 해석을 하는구나. 물론 그 기계도 수많은 데이터를 자기가 학습을 해서 결과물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는데 얼마나 많은 학습을 하겠어요, 걔가. 그러니까 가끔씩 보면 깜짝깜짝 놀래고, 아, 이거는 정말 신선하다 정도. 그리고 이미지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냐면은 거의 실사 같은 결과물이 나와요. 인공지능에서 결과물을 만들어내잖아요. 그거를 만약에 페북에 올려요. 그럼 그게 준공사진으로 인식을 많이 해요, 사람들이. 실제로. 예전에는 그 결과물이 뭐가 좀 이상하다 그런 느낌이 났잖아요. 지금은 거의 똑같아요. 실사로. 그러니까 그거를 아마 신진 건축사분들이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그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막 오픈해가지고 홈페이지에 작품도 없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AI 이용해서 디자인 그런 결과물들을 포트폴리오에 올려놓는다든가, 물론 거기에다 뭐 AI 결과물을 써야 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도 그 사람의 능력이거든요. 그 모든 AI 결과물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홈페이지나 블로그에 올려놓은 결과물을 보고, 아, 이건 진짜로 멋있다 라고 그런 결과물은 잘 안 나옵니다. 엄청난 뒤에 테스트를 해야 돼요. 테스트를 해서 <laughs> 수정하고 보완해야 해서 결과 나오는 거지, 그냥 막 처음에 시작을 하잖아요. 정말 끔찍한 결과물들이 많이 나와요. 도저히 이거는 야, 이게 무슨 결과물이야, 그 정도로 굉장히 괴기스러운 <laughs> 결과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미드저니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그것도 역시 입력자의 능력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과물이. 네.